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십칠 년째 주민센터에서 사회복지 일을 하고 있는 김명희입니다. 그동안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상담해왔고 그중 많은 분들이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를 처음 듣고 오셨어요. 이런 게 있는 줄 알았으면 진작 신청했지. 나는 대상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이런 말씀 하루에도 몇 번씩 듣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도움받을 수 있는 분들이 몰라서 못 받는 것만큼 안타까운 일도 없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가 될 수 있는 이천이십오 년의 조건을 현장에서 직접 만난 실제 사례와 함께 조금 더 쉽게 현실적으로 전해드리려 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기초생활수급자란 정부가 정한 기준 이하의 소득과 재산을 가진 분들에게 생계비, 병원비, 주거비, 자녀 교육비 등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크게 네 가지 급여로 나뉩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그런데 주의할 점은 이 급여는 신청자 개인만 보는 게 아니라 가구 전체를 기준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자 산다고 해도 자녀와 주민등록이 같이 되어 있거나 자녀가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이 있으면 신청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제도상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엔 신청이 안 됐는데 이천이십오 년엔 신청이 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난 칠십육 세 할머니 한 분이 계십니다. 남편은 돌아가셨고 혼자 기초연금 삼십이만 원으로 생활하셨어요. 집은 전세 팔천 원짜리 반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엔 기초수급자 탈락했습니다. 전세보증금 때문에 재산이 많다고 계산됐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서울 기준으로 재산공제 한도가 구천구백만 원에서 일억 천만 원으로 상향됐고 예금 같은 금융재산은 추가로 오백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어르신은 이천이십오 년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까지 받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센터에 자주 오시던 육십팔 세 어르신 한 분이 계십니다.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기초수급 신청을 하셨지만 매번 자녀의 소득 때문에 탈락하셨던 분이에요. 혼자 사시지만 주민등록상 자녀와 같은 가구로 되어 있어서 그 자녀의 직장 월급이 포함돼 버렸던 겁니다. 그분은 솔직히 이제는 그냥 포기하고 산다 하셨는데 올해 다시 신청하셨어요. 이유는 자녀가 결혼하면서 따로 전입을 했고 동시에 이천이십오 년부터 부양의무자 기준이 더 느슨해졌기 때문입니다.
결과는 의료급여와 주거급여가 승인됐습니다. 병원비 부담이 거의 사라졌고 임대료 일부를 매달 지원받고 계세요. 이렇게 기준이 바뀌면 결과도 달라집니다. 작년에 안 됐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올해는 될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소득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소득을 조금 오해하고 계세요. 상담을 하다 보면 저는 일 안 해요. 수입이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으신데요. 막상 확인해 보면 기초연금, 국민연금, 이자, 소득, 자녀에게 받는 용돈 등이 계속 들어오고 계세요. 정부는 이 모든 걸 정기적인 수입으로 보기 때문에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는 이런 항목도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 기준 소득 인정액이 약 칠십만 원 이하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구십삼만 원 이하면 의료급여, 백구만 원 이하면 주거급여, 백십육만 원 이하면 교육급여까지 가능합니다. 가구원 수가 많아질수록 이 기준 금액도 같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반가운 사실이 있습니다. 정부는 일을 해서 번 돈에 대해서는 삼십 퍼센트를 공제해 줍니다. 예를 들어 어르신이 근로활동으로 월 백만 원을 벌면 그중 삼십만 원을 빼고 칠십만 원만 소득으로 계산하는 식입니다. 이건 정부가 일을 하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불이익을 주지 말자는 원칙 때문이에요. 그래서 일할 수 있는 수급자에게는 오히려 유리하게 적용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일시적으로 받은 돈은 소득으로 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퇴직금, 상금, 장학금, 보상금, 아동수당, 자립수당 같은 건 일시금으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소득 계산에서는 빠집니다. 이 부분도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괜히 나 상금 받은 적 있어서 안 될 거야 라고 포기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얼마 전 상담한 어르신도 그런 분이었어요. 과거에 받았던 근로장려금이 걸릴까봐 걱정하셨는데 그건 일시 수당이라 소득에 포함되지 않아서 안심하고 신청하셨고 결국 생계급여 승인이 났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내가 한 달에 들어오는 모든 수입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그 중에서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것만 소득으로 계산한다는 것. 그리고 일해서 버는 돈은 삼십 퍼센트를 빼준다는 것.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수급자 가능성 한 번은 꼭 따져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재산도 소득처럼 계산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재산 없어요. 전세금밖에 없는데요. 지금 가진 돈은 없고 집만 있는 거라 괜찮지 않나요? 하지만 정부는 재산 자체를 소득처럼 계산해서 매달 수익이 나는 것처럼 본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이걸 재산의 소득 환산이라고 해요. 조금 복잡하게 들리지만 쉽게 설명드릴게요. 정부는 재산을 네 가지로 나눠서 계산합니다. 주거용 재산, 일반 재산, 금융재산, 자동차. 이 각각의 항목에는 소득 환산율이라는 게 적용돼요. 즉, 정부가 정한 비율만큼 월 소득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거죠. 예를 들어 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일 인 가구 어르신이 전세 보증금으로 팔천만 원짜리 집에 살고 있고 예금 사백만 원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전세 보증금은 주거용 재산으로 계산되고 그 금액의 구십오 퍼센트에 일 점 영사 퍼센트를 곱해서 매달 약 육만 육천 원의 소득으로 환산됩니다. 예금 사백만 원은 금융재산으로 계산되며 그중 오백만 원까지는 공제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예금에서 소득이 발생하지 않는 걸로 봅니다. 그렇다면 이 어르신은 재산 기준에서는 소득이 거의 없는 것처럼 나오게 되는 거죠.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내가 이렇게 돈이 없다고 나와요? 하고 놀라십니다. 그런데 그게 맞습니다. 정부는 기초적인 생활을 유지할 최소한의 재산은 가지고 있어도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별로 기본재산 공제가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공제 한도는 이렇습니다. 서울 일억 일천만 원, 경기 인천 특례시 구천만 원, 광역시 세종창원 팔천오백만 원, 지방 중소도시 및 농어촌 육천만 원. 거기에 예적금 등 금융재산 오백만 원은 추가로 공제되고 부채대출, 카드 연체, 보험회사 채무 등도 전부 차감됩니다. 이걸 모르고 신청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전세보증금 때문에 안 될 거야. 옛날에 자동차 있었는데 아직 말소 안 했어요. 카드 빚 있는데 그건 오히려 불이익 아닌가요? 그런데 아니에요. 카드빚도 보험사 대출도 은행 빚도 모두 재산에서 빠지는 항목입니다. 제가 도와드린 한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어요.
육십칠 세 여성분이셨는데 신용카드 연체금이 삼백만 원 이상 있었고 아파트 전세금이 육천만 원 정도 됐어요. 처음엔 자신은 탈락일 거라고 단정 지으셨지만 상담을 해보니 서울 지역 기준으로는 전세 보증금도 공제되고 금융재산도 거의 없으며 무엇보다 부채가 크기 때문에 실제로는 재산이 없는 것처럼 계산되었고 결국 의료급여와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재산이 있다는 느낌과 정부가 계산하는 재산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내가 가진 전세금, 예금, 자동차, 보험까지 모두 재산으로 보지만 정부는 그중 일부만 소득으로 계산하고 일정 금액까지는 공제해주며 부채는 마이너스로 차감해줍니다. 따라서 전세금 때문에 안 돼요. 예금 오백만 원 있으니까 수급 안 되겠죠? 이런 생각은 잘못된 선입견일 수 있습니다. 꼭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고 실제 계산을 통해 정확한 가능성을 따져보는 것, 그게 첫걸음입니다. 이런 분들은 꼭 다시 신청하세요. 제가 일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은 이런 경우입니다. 작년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냥 포기했어요. 남들 받는 거 보니까 나는 안 될 것 같아서요. 그런데 실제로는 기준이 살짝 바뀌기만 해도 수급자로 전환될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바로 그런 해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제가 직접 상담하고 도와드렸던 실제 사례들을 바탕으로 올해 꼭 다시 신청하셔야 할 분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작년에 수급 탈락한 분들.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재산 공제가 서울 기준 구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일억 천만 원으로 상향됐죠. 불과 몇백만 원 차이로 탈락했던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엔 수급자가 된 경우가 많습니다. 한 어르신은 십 년 전 들어가신 전세집 보증금이 일억 원이 조금 넘는다는 이유로 작년에는 탈락하셨는데 올해는 해당 금액이 공제되면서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둘 다 받게 되셨어요. 둘째, 자녀 때문에 계속 탈락했던 분들. 자녀가 돈을 잘 벌어서가 아니라 주민등록상 가구로 묶여 있었던 경우가 많아요. 혼자 살고 있어도 주소를 같이 두고 있으면 정부는 가구가 함께 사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자녀가 따로 분리 전입하면서 가구가 분리 세대로 나뉘는 경우가 많고 부양 의무자 기준도 예전보다 완화되어 수급 자격이 새로 생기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한 육십팔 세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아들이 외국에 나가면서 전입을 따로 했고 이 어르신은 그때 다시 신청하셨는데 주거급여와 의료급여가 모두 승인됐습니다.
그동안 몇 년을 포기하셨던 걸 생각하면 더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셋째, 재산은 거의 없고 부채가 있는 분들. 이건 특히 많이들 오해하시는 부분인데요. 나는 카드값이 밀렸고 대출도 있는데 그래서 더 불이익 아닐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카드 연체, 은행 대출, 보험사 채무 등은 정부가 재산에서 마이너스로 빼주는 항목입니다. 결국 계산 결과상 재산이 없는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면 바로 수급 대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은행 대출 이천만 원, 카드 연체금 삼백만 원이 있는 일 인 가구 어르신이 예금은 오백만 원도 안 되고 소득도 거의 없다면 올해는 생계급여까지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넷째, 일을 하고 있지만 수입이 적은 분들. 조금이라도 일하면 수급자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일을 하는 분들에게 근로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공제해 줍니다. 백만 원을 벌면 칠십만 원만 소득으로 계산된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생계급여를 받으면서도 일을 할 수 있고 소득이 조금 늘어난다고 해서 급여가 무조건 중단되지는 않습니다. 상황에 맞게 조정만 되는 거죠. 제가 도와드렸던 한 육십오 세 어르신은 공공일자리로 한 달에 구십만 원 정도 버셨는데 그중 삼십 퍼센트는 공제됐고 그 외 재산이 없으셔서 의료급여와 주거급여는 계속 유지됐습니다. 다섯째, 예전에는 남의 일처럼 느껴졌던 분들. 나는 아예 대상이 아닐 거야. 그런 건 정말 어렵고 복잡하잖아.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도 막상 상담받아보면 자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분은 과거에 수급자 신청했다가 서류 미비로 반려된 이후 다시는 시도조차 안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올해 다시 안내받고 접수하신 결과 재산 공제 혜택과 부채 반영으로 최종적으로 수급 승인을 받게 되셨습니다. 이처럼 조금만 상황이 달라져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 한 가지입니다. 상담을 받아보는 것, 그게 첫걸음입니다. 요즘은 주민센터에 전화만 하셔도 복지 담당 공무원이 자세하게 안내해 줍니다. 제가 요즘 힘들어서요. 수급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만 말씀하셔도 됩니다. 주민센터는 여러분의 삶을 돕는 곳입니다. 절대 무섭거나 어려운 곳이 아니에요. 이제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듣고 그럼 나는 한번 신청해 봐야겠네 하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단계입니다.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준비해서 신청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안내드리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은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 복지상담실에서 하시면 됩니다. 가장 가까운 곳, 평소에 등본 떼러 가던 그곳 맞습니다. 요즘은 무작정 방문하셔도 되지만 사전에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도와드려요. 전화하실 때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제가 혹시 기초수급자 조건이 될까 싶어서요. 상담 좀 받아보려고요. 그러면 담당 복지사가 일정 확인하고 시간을 잡아줍니다. 상담은 무료이고 절대 눈치 볼 일 없습니다. 저도 상담실에서 어르신들 만날 때마다 아유, 이런 건 처음이라 긴장돼요. 이런 말씀을 참 많이 듣습니다. 하지만 시작하고 나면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쉽게 말해주니까 용기가 나네요 하고 웃으시죠. 그럼 신청을 위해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분증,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 가족관계증명서 세대구성 확인용, 주민등록등본 가구 구성원 확인용, 소득 확인 서류, 연금 수령 내역서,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 통장 입금 내역 등, 재산 관련 서류, 전월세 계약서, 자동차 등록증, 예금보험 내역서, 부채 증빙 서류, 은행 대출, 카드 연체 등. 특히 부채가 있는 경우에는 대출 계약서 사본이나 연체 내역서를 반드시 챙기셔야 그 금액을 재산에서 뺄 수 있습니다. 전자문서가 어려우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요즘은 주민센터 직원들이 대부분 온라인으로 확인해주고 필요하면 동의서 한 장만 쓰면 국세청, 금융기관 자료를 복지 담당자가 대신 조회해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신청 서류는 일 회 접수 후 삼십 일 이내에 결과가 통보됩니다. 문자나 우편으로 알려주기도 하고 직접 확인하시려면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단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가구원이 바뀌었는데 신고를 안 했다든가, 주택계약서를 갱신했는데 최신 서류가 빠졌다든가, 자동차를 폐차했는데 등록 말소를 안 했다든가, 이런 경우는 심사에서 누락되거나 탈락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도와드렸던 한 어르신은 자동차를 몇 년 전에 팔았는데 등록 말소를 안 해서 재산으로 계속 잡히고 있었어요. 그걸 뒤늦게 알게 되어 말소 신청부터 하고 다시 신청하셨죠. 그 이후엔 바로 승인이 났습니다.
작은 실수가 결과를 바꾸기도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요즘은 인터넷이나 모바일 앱으로도 신청이 가능하지만 고령자분들께는 직접 주민센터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복잡한 입력 대신 직원과 직접 마주보고 이야기하면서 더 정확하게 상황을 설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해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거주지 주민센터에 전화해 상담 예약하기. 두 번째, 소득과 재산 관련 서류 챙기기. 세 번째, 가족관계나 주소 변경된 사항 꼭 반영하기. 네 번째, 부채와 차량 등 누락 없이 꼼꼼히 확인하기. 마지막으로 신청 후 삼십 일 이내 결과 확인하기. 신청 과정은 처음이 어렵지 막상 시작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용기 내서 시작하시는 그 순간부터 당신의 삶에 작은 변화가 시작됩니다. 제팔 장 기초수급은 권리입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도 내가 나라 도움을 받는다는 게 좀 부끄럽지 않나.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이 많을 텐데 내가 받아도 되나. 정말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심지어 너무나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 괜찮아요 하고 끝내 신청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저는 사회복지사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기초생활수급은 시혜가 아닙니다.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정당한 권리입니다. 우리가 평생을 성실하게 살고 일하고 세금 내고 자식 키우고 가정을 책임지며 걸어온 그 시간들이 이제는 돌봄으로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국가는 헌법으로 보장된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당신에게 제공해야 할 의무가 있고 그 의무의 표현이 바로 이 기초생활보장제도입니다. 특히 나이 들어 건강이 약해지고 소득이 줄어드는 시기에 병원비, 월세, 생활비까지 걱정해야 하는 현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저는 십칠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이 제도를 안내해 왔습니다. 어떤 분은 눈물을 훔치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돈이 무슨 큰 돈이냐 싶지만 이거 덕분에 사람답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초수급이 바꾸는 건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그분들의 자존감, 안정감, 그리고 삶에 대한 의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당신이 받을 수 있는 권리는 꼭 받으셔야 합니다. 괜히 참지 마세요. 괜히 눈치 보지 마세요. 괜히 내가 이걸 받아도 될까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은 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제도는 바로 당신 같은 분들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내용이 당신의 삶에 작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내가 해당될까 고민되셨다면 오늘 바로 동주민센터에 한번 전화해 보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꼭 함께 나눠주세요. 모르고 지나치는 권리만큼 안타까운 일은 없으니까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살아가는 사회이고 서로를 돌보는 구조 안에서 당신의 삶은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초수급자가 실제로 받는 급여 금액, 신청 후 주의할 점, 갱신 방법 등 더 실질적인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건강하시고 오늘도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슬기로운 노후 생활을 위하여 함께하겠습니다.